와구리짱 그래야지. 그러면 케이크 먹고 있는 걸로 그립시다. 삼억 정령이 이백? 오호, 저도 약간 킨타로 걸, 어? 킨타로가 배트라고 하는데 싫다고 절레절레 하는 모습을 약간 상상하면서 그려봤어요. 린타로였나? 아무튼 남주 새끼야 이름 알바야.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Hello. 오늘도 손풀이로 몇 개 그리다가 금이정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도배하지 말라고 <laughs> 벌써부터. 아이 존나. 아니 내가 맛을 잘못 들였네.
십년아 그러게 누가 기습투표를 처하래. 네가 이렇게 창낸 거야 크크.
<laughs> 나 때문이야? 이번엔 무슨 머리 스타일로 그려볼까나? 쇼컷 한번 그려볼까? 한 이 정도 머리?
형 빨리 여자 그리는 거라고 공인해줘.
당연히 욕해지 미친놈이야? 내가 남자를 이렇게 시간 들여서 이쁘장하게 그린 일은 없어. 남캐를 그릴 거면 아예 그냥 잘생기게 그리고 말지. 슬슬 켰을 텐데 이지랄. 내 손풀이 그리면은 관심이 일도 없는 거냐고. 예, 여러분이 예상한 대로 이미 추첨을 받고 있었습니다. 어. 셀로판지님 구독도 후원도 안 하셨는데 당첨이 되었어요. 무엇을 원하시는지요?
귀칼 도우마 가능한가요?
도우마 이오르다나.
도우신호는 진짜 유명한 커플임. 이게 순애지.
그래서 하나가 됐잖아.
로스트소드 에바, 브라 드레스 카요코요.
입니다. 아시나요?
림버스 이스마일 되나요?
할 수 있는 방송
헤즈빈호텔 에 엔젤더스트, 니케 엘레그 가능한가요? 키부츠지 무짠 여성체.
무잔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자, 압도적으로 무잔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여기 오니들밖에 없나요?
무잔님 저에게 피를 주신다면?
아, 압도적으로 여자 무잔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에서 다
분명 하연 소집 때 뷰잔 보고 흥분한 오니들 생각을 읽으면서 스스로 좋아했겠지? 음탕한 년 드드. 정보 여자 무잔은 귀칼 동인지 중에서도 탑쓰리에 들 정도로 매우 매우 소재가 많다. 가장 엮이는 건 당연하게도 탄지로다.
이렇게 하고 오이란 옷, 검정색 오이란 옷, 정보 수집하는 무잔을 그려봅시다.
절대 미인이니까 레하하하하. 트라고 랩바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편집이 너무
이러면 무잔은 굉장히 고민하겠죠? 좆같은 인간 새끼라고 생각하겠지만,
무슨 소리임. 천년 동안 살면서 이미 많이 해봐서 그냥 바로 해줄 듯.
아니면 다른 느낌으로 해볼까? 오케이, 진짜 무잔의 심기를 건드는
아가 궁전이 큐한다는 거임. 랄프의 전립선이 큐한다는 거임. 빨리 해답 좀.
마음이 감동한 거임. 잘 어울리는데? 무잔다워. 눈깔만 칠해줄까요? 하트 눈까지는 과하고 본인의 이 마음이 어떤 감정인지 헷갈려하는 표정이어야 된단 말이야. 당혹스럽고. 뒤에 불꽃놀이도 그래야지. <laughs> 오케이, 아름다워. 아니야, 불꽃놀이라고. 그래, 이 순애 장면이지 이 정도면. 오케이, 유곽 배경까지 해주니까 아주 소녀소녀하구만.
무잔에게 들린 건 폭죽 소리였을까? 그녀의 심장 박동 소리였을까? 그 감정에 고개를 돌리.
멘트 좋아.
오케이, 이제 다음 그림 추첨! 담임쌤님.
언더테일 토리엘, 싱 이포르샤,
싱이 포르샤? 갑자기 다들 어디서 기어 들어온 거야? 남캐야 역캐야 논바이너. 유카 허벅지 말랑님. 아주 닉네임 투명해요.
명조 치사, 명조 파수인이요. 장화신은 마르첼라, 님피아, 젠존제 자오.
거의 님피아가 두 발로 선 수준 아니야?
털 최대.
미치겠다. 뭐부터 접시에 담지?
보기만 해도 든든하네요.
뭐야, 결과가 그새 나왔잖아. 결과는 사 번. 이것도 흑백 느낌으로 그리면 될 것 같은데 속눈썹이 생각보다 많네.
다니 여러분 사실 같다고요?
묘하게 미야비 느낌으로 뽑히기도 했고 분위기 자체가 리오랑 미야비가 섞인 듯한 느낌이야.
웃음.
그리고 눈 화장이 포인트예요, 이 캐릭은. 자세히 보면 눈 쪽이 되게 도드라지는데, 맞아요. 선인 모드 모양 포인트 컬러로 살짝만 넣어줍시다. 근데 이거 캐릭터 캐리 잘했다. 세라복의 코트 느낌이라서. 오케이, 얘는 이 정도로 마무리. 얘는 블루아카 캐릭 치고는 생각보다 밀도가 굉장히 높은 캐릭터네요.
레바는 그림 그릴 때 얼굴 먼저 그리던데 작가 중에 몸부터 그리는 사람 있어?
몸부터 그리는 사람? 몸부터 그리는 사람은 그냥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거의 희소할 텐데.
레바는 포켓몬 한정으로 뒤태부터 그리는 실력을 발휘함.
뒤태 그릴 때 나도 엉덩이부터는 많이 그리긴 해. 그러니까 그림의 초점을 어디 먼저 맞출지가 뭐부터 그릴지를 정하는 편이죠. 예를 들어서 뭐 엉덩이 숙이고 있는 모습을 그린다 하면 늘 그리는 이 자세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오금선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됐다. 얘는 여기서 마무리. 아니 씨발 좀 텀 좀 있으면 안 될까? 씨발 뭐 내가 그림 방송 내가 하나 완성하면 쉴 틈도 없이 빨리 다음 그림 이지라니까 씨발 내가 뭐 공, 공장도 아니고 씨발 갑자기 서럽네. 일단 휴식 타임 가지고 다음 그림 그리도록 하죠. 삼십 초 준다 이지랄 씨발 군대 선임이야? 아, 짐승 새끼나 가볍게 하나 그리면서 스트레스 풀까? 인피 하나 그릴까?
좋아요.
바로 본심 나오는 거 봐, 이 환절기 감기 같은 놈.
아, 역시 스트레스 받아. 인피 하나 일단 그려야겠다.
그 저 스트레스랑 님피아랑 대체 무슨 상관인가요? 진짜 모름.
평소 안 그리던 걸 그리는 게 스트레스 푸는 데 도움이 돼.
오면 포켓몬 말.
스트레스 받으니깐 털로 수금해서 스트레스 푸는 거냐? 난 스트레스가 쌓인다.
제 스트레스가 <laughs> 여러분한테 옮겨가는 거예요.
정보 승권이는 포켓몬 야짤로 서울 이사갈 만큼 돈 범. 와, 표정 미쳤네.
뭐야, 벌써 귀여운데? 그래도 빠르게 결과물이 나오니까 존나 스트레스 풀리네. 일단 다 그렸어요. 아이고, 엄마 나 누워.
자,
낑, 낑.
님피아 자세 해주세요.
그건 너무 인간 실격이잖아. 음, 또 그릴만한 짐승이 있나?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작가님 정말 궁금해서 그런데 채색할 때 가슴 질감 묘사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허겁지겁 달려왔습니다.
질감 묘사? 질감도 그 다양한데요. 약간 건강한 젖이 있고 그 약간 우윳빛 투명한 젖이 있는데요. 아무튼 계속 젖젖거려서 죄송한데 그래도 이해가 쏙쏙 되니까 예를 들어서 질감 묘사라고 하면 일단 형태가 더 중요하겠죠.
에, 킹병이 뱉었는데 뭐지?
질감 묘사보다는.
위스키 마시면 안...
탈색을 바르고 일단 구의 형태를 띄어야지. 여기서 예를 들어서 공을 칠한다고 생각해보세요.
하긴 참저지랑
물풍선을 칠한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다가 여기 끄트머리 컬러는 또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오케이, 일단 브라운 박사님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브라운 박사님 안경을 그려주고, 그리고 최대한 막 강조형도 있고 약간 자연스러운 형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자연스럽게 묘사를 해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가슴이라는 이 영역이 강조를 안 해도 보는 영역이라서 이런 느낌.
비...
빨리 이 두 개의 그림을 나란히 두면 오해받기 딱 좋으니까 일단 지워줍시다.
여드름 흉터 치료엔 카나.
니노나 낙서를 한 번 더 그려볼까? 내가 이미 이 년 끝났는데 아직도 질척거리냐? 그럼 씨발 누, 뭘 뭐해? 또 와구리짱이나 그릴까? 와구리짱 그려야지. 그러면 케이크 먹고 있는 걸로 그립시다. 삼억 정령이 입에? 오호, 저도 약간 킨타로 걸, 어? 킨타로가 배트라고 하는데 싫다고 절레절레 하는 모습을 약간 상상하면서 그려봤어. 린타로였나? 아무튼 남주 새끼야 이름 알바야.
린타로는 키 백구십에 매일 밤 통화도 해주고 고민도 들어주고 케이크도 만들어주는 완벽 남친인데 왜 자꾸 맘먹으려고 하는 거야?
나도 씨발 밤새 통화하고 닭도리탕 제육볶음 해줄 수 있는데?
평소라면 볼 부풀린 이유가 화나서인 것 같은데 왜 레바가 그린 건 그렇고 그런 사유 같냐?
그거 맞는데요? 바보야? 이거거든. 이것도 린타로가 만들어준 거니까 하면서 삼키겠죠? 카제야 탕후루급이라고? 린타로도 탕후루 돼 있을걸 매번?
근데 와구리 백사십팔에 한빵빵하던데 체형은 형이 별로 안 좋아하는 체형 아님?
글쎄요.
매일 케이크만 영양 불균형 올까봐 그런 거겠.
애초에 만화 캐릭터의 키는 별로 체감이 크게 안 돼서.
들박 최적화 커플 아님?
들박 최적화는 따로 있지. 오레모노가타리 도배 아저씨 아니야.
네.
둘이 동갑이라고. 어, 와구리짱 귀여운데. 니노도 그려볼까나?
있다가 린타로한테 잘 보이려고 비싸고.
와구리보다 니노 보니까 개빠았네? 안 그래야지.
니가 렌탈 여친 욕할 자격 없다. 언제는 좋다고 빨아제꼈으면서 이젠 걍 빠았다고 하냐?
비벼, 너 그딴 거랑 비벼? 와구리는 이런 새끼 안 만남?
네가 좋아 고릴라가 좋아?
개새끼가! 근데 씨발. 아니? 와구리는 이런 단편적인 시선으로 사람을 파악하지 않을 거야.
캔들의 상상만 케이에스는 좀 많이 부담스러워.
키 알면 너 좆되는데 자신 있냐고?
같다고 그냥 말로 해 흉내야 크크.
내가 뭐, 내가 씨발 아니야. 아니야.
아, 별로인 한남이란 말.
나 당당해. 아무튼 오늘 그림 방송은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